이곳에는 과연 어떤 증강현실 세계가 우리를 맞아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. 얼른 가볼게요. 어, 대표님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
예. 그러니까
말로 하는 것보다 한번 보는 게 낫다며 테스트실로 안내한 대표님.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실습 대상 없이 정맥주사법을 스스로 실습할 수 있는 정맥주사 시뮬레이터였는데요. 증강현실이 의료 분야에 주는 다양한 효과를 직접 체험해 볼 수 있었습니다. 또한 가상정비 솔루션은 자동차의 구조를 삼 차원 입체 그래픽스를 이용해서 자동차 없이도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데요.
그 스마트폰부터 시작해서 스마트 티비, 우리 주변의 환경들이 다 스마트 환경으로 바뀌어가게 되는데, 그때가 되면 증강현실 이용해가지고 교육부터 관광, 여러 가지의 콘텐츠들을 집안에서도 볼 수 있고 스마트폰을 통해서도 볼 수도 있고, 우리가 모든 곳에 있는 이런 그 디바이스를 이용해가지고 이런 증강현실에 대한 애플리케이션들을 접하시게 될 겁니다. 그런 기술이 앞으로 도래하는데, 어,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미국 선진국 같은 경우에도 뭐 군사, 의료, 여러 가지 엔터테인먼트 쪽도 그렇고 아주 많은 부분의 이런 부분들이 커갈 것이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.
세계 경제와 지성에 또 한 번의 도전이 될 것으로 보이는 상상 그 이상의 현실, 증강현실. 무한한 상상의 나래 속 세상을 현실로 만들어버릴 증강현실의 발전이 기대됩니다.